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채널 멤버십 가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행동을 통해서 설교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막으셔서 말로 선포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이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흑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두고 예루살렘 성읍을 그 위에 그리고 거기를 포위해라. 포위망을 세우고 토성을 쌓고 진을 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포위당할 예루살렘을 묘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이제 곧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포로로 잡혀가긴 했지만 예루살렘이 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이러한 행위를 하는 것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멸망할 것을 미리 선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말씀을 받은 시기는 기원전 오백구십삼 년입니다. 아직 파괴되지 않은 예루살렘의 모습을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켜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이제는 그 소망이 완전히 무너질 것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하나님이 예루살렘만은 지켜주시겠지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전이 없어진다면 하나님은 약한 신이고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지킬 능력이 없는 신이고 하나님이 망하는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잘못된 믿음을, 잘못된 생각을 깨뜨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이 에워싸여 공격을 당하고 망할 것이라고 선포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으시는 것을 하나님은 감수하시면서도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의 편에서는 희생이 필요한 일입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요, 우리의 죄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말씀하셨고, 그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렇게 십계명의 앞부분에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은 상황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습니다. 교회가 잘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습니다. 복음의 문이 닫힙니다. 그것에 대해서 말만이 아니라 상징적인 행위를 통하여서 더욱더 사람들에게 잘 전하여질 수 있도록 시각적으로 흑판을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예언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상징적인 행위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삼백구십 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있고 사십 일 동안 오른쪽으로 누워 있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삼백구십 일은 이스라엘 족속이 죄를 범한 기간, 즉 긴 배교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사십 일은 유다가 감당해야 되는 징벌의 기간, 즉 진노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사십 년은 광야 기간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포로 기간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죄를 지었고 하나님을 떠났다. 그래서 망했다. 그리고 이제 너희도 그와 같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나 그 진노의 시간은 사십 년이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이런 행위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백구십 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 있어야만 합니다. 누워 있다가 언제 일어나야 됩니까? 계속 누워 있어야 됩니다. 누워 있다가 한쪽으로 누워 있으면 욕창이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몸을 뒤척입니다. 그러나 왼쪽으로 계속 누워 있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누워 있다고 누가 관심이나 가져줄까요? 그러나 집에서 이렇게 누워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누워 있는 동안에 포위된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동을 통하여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상징적인 행위를 알려주시는데 토판을 가져와라, 철판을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 장 일 절에 날카로운 칼을 가져오라는 명령으로 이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 곡식을 모아야 겨우 떡 한 조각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을 상징하도록 이와 같이 여러 곡물들을 가지고 떡을 구워라 말씀하십니다. 이 떡을 굽는 것도 그냥 굽는 것이 아니라 인분으로 구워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인분으로 떡을 굽는 것은 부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부정한 떡을 만들어 먹는 것이 너희가 지금 포로 상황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결과로 이렇게 되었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듣고 항변합니다. 하나님, 저는 이렇게 자신을 더럽힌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인분으로 떡을 구워 먹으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분 대신에 쇠똥을 사용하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상징의 내용은 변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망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행하는 이 상징적인 행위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말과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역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역사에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역사의 잘못이 또 반복되지 않도록 그것을 기억하고 끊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입만 살았다라고 말입니다. 특히 목사가 이러한 비난을 받는 그러한 존재로 많이 묘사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말로 설교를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결국 말로 하는 목사의 설교는 목사의 삶을 통해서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로 설교 잘하는 목사들은 많이 있을 수 있지만 행동이 뒷받침되고 삶에 감동이 있는 목회자는 그 말만 잘하는 사람들에 비해서 적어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선포하는 복음의 메시지와 우리가 하는 말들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주님의 말씀을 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뿐인 메시지는 힘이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외면받습니다. 에스겔에게 행동을 통하여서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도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나가게 하시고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